샬롬! 일만하소의 전은옥 목사입니다. 여러분 꽤 오랜만에 뵙는데요. 제가 코로나에 걸려서 조금 고생하고 이제 본업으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여러분 건강에 늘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신약성경 히브리서 삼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 말씀을 묵상하고자 합니다. 먼저 말씀을 읽겠습니다. 오직 오늘이라 일컫는 동안에 매일 피차 권면하여 너희 중에 누구든지 죄의 유혹으로 완고하게 되지 않도록 하라. 우리가 시작할 때에 확신한 것을 끝까지 견고히 잡고 있으면 그리스도와 함께 참여한 자가 되리라. 아멘. 아, 우리는 기도할 때 응답의 확신을 얻고자 주님의 음성을 듣기를 원합니다 라고 이렇게 기도하는데요. 아, 그렇다면 우리가 주님의 음성을 들었다는 것을 어떻게 확신할 수 있을까요? 내가 원하는 대로 되면 주님의 음성이 되고 원하는 대로 되지 않으면 주님의 음성이 아닌가요? 아, 그것은 주님의 음성을 제대로 분별해서 들은 것이 아닙니다. 그냥 어쩌다 짜 맞추는 것이겠지요. 주님의 음성을 듣는 것은 매우 신비로운 영역이지만 어, 우리와 멀리 떨어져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와 우리의 삶과 아주 밀접하게 관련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의 기도를 듣고 계십니다. 그리고 언제나 말씀하고 계십니다. 혹시 들어보셨을지 모르지만 하나님은 네 가지 방법으로 응답하시죠. 아, 알았다, yes. 아니다, no. 또 기다려라, wait. 마지막은 아, 좀 우리가 기도했던 내용과는 좀 바꿔서 체인지, 이렇게 네 가지 방식으로 아, 말씀해 주시는데요. 다만 우리의 상태가 준비되지 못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못 듣거나 또는 우리의 고집스러운 태도 때문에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때로 우리가 간절히 구하지 않아서 응답이 더뎌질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가장 최선의 것으로 응답해 주십니다. 그때 그 놀라움이란 그저 입이 딱 벌어지고 또 탄성이 저절로 나오게 되는데요. 여러분도 이 주님의 음성을 들을 때에 그 응답의 그 기쁨을 꼭 맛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주님이 말씀하시는 방법은 매우 다양한데요. 하나님의 뜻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가장 분명하게 전달됩니다. 기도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이 분명하게 전달되는 것을 사모해 보시기 바랍니다. 사람의 말보다 훨씬 강력하고 훨씬 정확합니다.
물론 하나님은 사람을 통해서도 일하십니다. 함께 기도하는 동역자들의 입을 통해서도 주님의 응답을 경험할 수도 있는데요. 이것은 먼 미래의 일을 예고하는 어떤 점쟁이의 말이 아닙니다. 그러니 그런 마음으로 여러분 주변에 있는 지인들을 찾아가서 자꾸만 어떤 답을 얻으려고 하는 그런 자세는 취하지 말아야 합니다. 기도 동역자들 역시 늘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조언을 해주고 또 주님의 뜻을 전달할 뿐입니다. 하나님은 기도하는 가운데 전혀 생각지도 않은 아주 강력한 마음을 주시는데요. 이 마음은 성령님이 주시는 마음입니다. 성령님의 인도하심대로 순종하며 따를 때 여러분은 예기치 못한 기쁨을 맛보게 될 것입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오늘 본문이 속해 있는 삼 장 칠 절부터 팔 절에서 이런 표현을 쓰고 있는데요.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러므로 성령이 이르신 바와 같이 오늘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광야에서 시험하던 날에 거역하던 것 같이 너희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라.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십 년 동안 광야 생활을 하면서 하나님과 가장 가까이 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 말은 그들이 수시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위치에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그들은 하나님의 음성에 완고하게 반응했습니다. 완고하다는 말은 무슨 뜻일까요? 자기 고집대로 한다라는 뜻입니다. 그들은 하나님 앞에서 매번 자기 고집대로 행동했습니다. 세 글자로 불순종이라고 할 수 있겠지요. 그들은 매번 하나님을 시험하였습니다. 하나님은 사십 년 동안이나 한결같이 그들을 위해 하나님의 어떤 일을 하시는지 보여주셨습니다. 그런데도 그들은 하나님만 바라보지 않고 항상 마음이 미혹되어서 하나님이 알려주신 길을 깨닫지도 못하고 알려고 하지도 않았습니다. 결국 하나님은 그런 그들에게 진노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예비해 놓으신 안식처소, 바로 가나안 땅이죠. 이 가나안 땅에 광야 일 세대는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여호수아와 갈렙을 제외하고는 말입니다. 하나님의 징벌이었습니다. 이제 히브리서 기자는 이것을 이야기하면서 간곡하게 저희들에게 이런 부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가운데 누구든지 살아계신 하나님을 떠나려는 믿지 않은 악한 마음을 품지 않도록 조심하십시오. 오늘이라고 말할 수 있는 그날 그날에 여러분 가운데 누구라도 죄의 속임수로 완고해지지 않도록 서로를 격려하십시오.
히브리서 기자는 우리 신앙인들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은 전철을 밟지 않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탁을 한 것이죠. 우리가 주님을 처음 믿을 때 가졌던 그 확신을 끝까지 붙들면 주께서 주시는 구원을 우리가 함께 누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러할 때 주님의 음성이 우리 귀에 들리기 시작합니다. 여기서 조심해야 될 것은 거기에 우리의 고집스러운 태도를 버려야 된다는 것입니다. 완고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보다 내 뜻이 더 앞장서면 주님의 음성은 제대로 들리지 않습니다. 여러분, 주님의 음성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어떤 마음 자세로 하나님의 뜻을 간절히 기대하는지 거기에 있습니다. 네, 오늘의 말씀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샬롬!